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이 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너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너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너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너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이백사 장 이어서 찬양합니다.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왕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 위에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엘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은 만 명이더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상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중에서 떠나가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나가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 함께 모여서 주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또한 지혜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정의 허물은 감춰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 나타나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기름, 기름 부음 받은 사울 왕은 이제 하나님이 세우셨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그 왕위를 지켜내는 길이요, 그리고 그 왕위를 제대로 섬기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이제 계속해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면서 마음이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아말렉과의 전쟁을 선포를 하시고 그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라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하렘 전쟁이라고 하는데, 어, 이 진멸, 하나님께서 진멸하라 하실 때 이 전쟁은 그냥 일반 전쟁과 좀 다릅니다. 일반 전쟁은 내가 승리하면 이제 노획물도 내가 가져가고, 그리고 사람 중에서 또 노예로 취하기도 하고, 어, 그런 어떤 전리품을 챙기는 게 일반 전쟁이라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진멸하라는 전쟁, 하렘 전쟁은 전리품을 하나도 챙겨서는 안 됩니다. 어, 양과 소와 그리고 심지어 사람과 갓난아기까지 다 죽여서 하나님께 마치 번제를 드리듯이, 예, 그게 그 전쟁 자체가 거룩한 전쟁이고 그 전쟁 자체가 모든 생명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어, 제사로 드리는 그러한 전쟁이 바로 하렘 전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전쟁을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말렉 사이에 지금 전쟁이 있는 거죠. 아말렉은 사실 에서의 후손입니다. 예, 그러니까 한 형제입니다. 사실은 한 형제인데 어, 애굽에서 탈출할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족속이 바로 이 아말렉 족속이고 힘들게 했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 족속을 없애라, 진멸해라 이야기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사이에서 어, 모세의 장인 어, 족속이 있습니다. 겐 족속인데 그 겐 족속이 도움을 주거든요. 어, 함께 하잖아요. 그래서 그 겐 족속이 아말렉 족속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물이 이제 섞여서 그 겐 족속은 다 떠나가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아말렉 족속을 급습을 해서 어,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그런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 전쟁을 할 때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한 가지 하나님께서 하셨던 명령을 어, 분명하게 전달을 했겠죠. 예, 모든 사람을 죽여라. 그리고 또 소와 양이나 좋은 짐승들 남기지 말고 다 죽여라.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 백, 사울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아, 팔 절, 팔 절과 구 절을 읽겠습니다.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다 죽이라고 분명히 했는데 사울과 백성은 왕을 일단 살렸고요. 아각 왕을 살려놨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양과 소, 어린 양, 이건 다 남겼습니다. 그러나 딱 봤을, 봤을 때 쓸모없는 것들은 죽였어요. 자, 선택의 기준이 지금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있지 않고 자기의 눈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지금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 사울은 자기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벌써 사울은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 자기가 높아지는 것, 자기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려는 그러한 유혹에 빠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신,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 삼으신 것을 후회하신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이미 길갈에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준비하면서 팔 일째 온다는 사무엘이 오지 않자 어떤 일을 했었습니까? 본인이 제사를 직접 드려버렸거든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어, 그러한 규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던 사울입니다. 그때부터 사울이 죄를 짓기 시작을 했는데 여러 번의 기회가 있고 또 그 어, 죄를 만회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오늘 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백 퍼센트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예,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사실 모든 것을 내다보시기 때문에 만약에 하나님께서 후회할 그런 상황이 벌어질 걸 미리 아셨겠죠, 그죠? 그랬다면 사울을 왕 삼지 않으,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 하나님이 세워놓고 하나님이 이미 사울이 부족한 거 다 아시지 않았느냐. 근데 왜 하나님이 세워놓고 하나님이 후회하고 또 하나님이 왜 폐위를 시킨다고 하시냐. 이제 나중에 다윗 왕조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왜 그런 일을 하시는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어, 자유의지라는 걸 주셨거든요. 자유의지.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 스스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어, 사랑의 속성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사랑을 안다 그러면 그 사랑은 그 속에 자유가 있어야 진짜 사랑이에요. 그 속에 자유가 없고 억압과 그리고 폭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행해져야 하는 사랑이라면 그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없죠. 이상한 거죠. 그건 폭력에 불과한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그래서 그 사랑이 온전해질 수 있기 위해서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죠. 그러나 우리가 뒤돌아서 버리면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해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끝까지 받아들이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계속 주고 싶어 하시는 사랑, 주고 싶어 하시는 축복, 그것을 계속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인간 편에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을 하고 어, 그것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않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정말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공급해주고 싶어 하시는데 그 축복들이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울이 이제 자기 변명을 하거든요. 자기 변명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어, 사무엘, 어, 사울이 어, 얼마나 마음이 교만했는지를, 어, 교만해졌는지를 바로 한눈에 알게 해주는 게 바로 십이 절 말씀인데요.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아멘. 사울이 벌써 어, 누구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웁니까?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답니다. 예, 자기를 위해서. 자, 전쟁의 승리가 어, 하나님께 있지 않고 자기에게 있다고 지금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 내가 지혜롭게 잘 매복을 하고, 예, 그리고 수많은 군대가 나의 리더십 아래 잘 들어와 있고, 내가 이만큼 군대를 잘 통솔을 하고 전략을 잘 세워가지고 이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이 전쟁의 시작도 하나님이시고 이 전쟁과 함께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전쟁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렘 전쟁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그런 전쟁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 전쟁의 의미조차 알지 못하고 있고 그 전쟁을 통해서 마땅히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영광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도요, 자꾸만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이만큼 했어, 어, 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내가 이만큼 헌신하고 있어, 이걸 자꾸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기념비를 자꾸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인정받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나는 사라지고 나는 사라지고, 우리 세례 요한이 했던 말처럼 나는 흥하여 하게, 아, 나는 쇠하여야 하겠고 그는 흥하여야 하리라. 나는 인정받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오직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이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울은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함, 그 뭐라고 변명을 합니까? 십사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지금 사울은 이 소와 양의 소리를 들은 사무엘에게 아 그거요, 아 그거 우리가 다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 백성들이 하나님한테 진짜 좋은 제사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살려놓은 겁니다. 절대 제가 그렇게 하라고 시킨 적 없습니다. 지금 사울은 누구에게 모든 죄를 전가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에게 죄를 전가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높아진 사람, 자기가 영광을 취하려는 사람, 그 사람은 항상 자기의 죄를 돌보지 못하고 자기의 죄를 바라보지 못하고 누구에게 핑계를 댑니까? 다른 사람에게 핑계를 댑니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뭐가 부족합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다른 사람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스스로 기념비를 세우고 그리고 영광을 취하려고 했던 사람은 바로 사울왕입니다. 교만해질 대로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있는 사람은 바로 사울왕입니다. 남에게 핑계대는 것, 그것은 바로 내가 신앙에서 떠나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른 사람 탓하는 것, 그것 또한 내가 신앙에서 떠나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생활을 할 때에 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거든요, 사울왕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만해지고 결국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기의 영광을 취하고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고 그리고 또, 또 다른 사람 탓을 하고, 네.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왕 삼으신 것을 후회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네. 후회하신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없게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늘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일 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모든 백성들 위에 높아지게 하셨습니다. 모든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요? 내 내면 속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소리가 아닙니다. 내 눈에 좋은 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행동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과 그 권세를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하찮은 것들이 아닙니다. 놀라운 은혜입니다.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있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오늘 하루도 내 생각, 내 판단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죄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 기념비를 세우는 삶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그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울왕이 어리석게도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는데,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희 모두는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남 탓하지 않게 하시고 환경 탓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위한 기념비를 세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기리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 땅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